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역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되시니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이제 유재석 목사님 나오셔서 개혁주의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종교개혁주일 기념주일을 지키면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저와 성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오백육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 비텐베르그 성당에 구십오 개 반박문을 붙임으로 면죄부를 판매하는 것을 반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에 루터는 세 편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독일 크리스찬 귀족에게 보내는 글, 교회의 바벨론 감금, 크리스천의 자유라는 논문을 통해서 교회의 개혁을 구체적으로 주장했습니다. 성경적이지 않은 교황 제도를 반대하고 성례를 세례와 성찬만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음을 주장했습니다. 루터는 성경에서 그 근거를 찾아 주장하였는데, 그래서 종교개혁은 성경에서 시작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종교개혁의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개혁주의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한다. 교회는 말씀으로 다시 개혁되어야 된다 하는 사실과 개혁주의 성도 역시 말씀으로 자신을 개혁시켜야 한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개혁주의 신앙생활은 결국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영광은 하나님께 라는 신앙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였습니다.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도 역시 개혁주의자의 후예답게 종교개혁자들의 신앙 정신을 이어받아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앞에 말씀을 근거로 결론을 내릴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께서는 오늘 본문의 앞에 말씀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앞에 말씀들을 살펴보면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그리고 산 소망을 가진 자가 되었다라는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하늘에 간직하신 유업이 우리에게 있다. 그 유업을 우리가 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우리의 믿음의 확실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우리에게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금이라는 것은 불로 연단하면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금보다 우리는 더 귀한 믿음을 받았다는 말씀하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사도 베드로께서 지금 무슨 말씀하는 거지요? 너희들은 고난받고 있는 중에서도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고 있지 않느냐. 왜 그러냐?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기 때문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사도 베드로께서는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와 받을 은혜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므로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으니까, 우리에게는 또한 받을 은혜가 또 있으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이것을 말씀한 것이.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개혁주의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야 합니다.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과거에도 하나님 은혜를 받은 자로 그 가운데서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단번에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인 거지요. 하나님을 아버지와 부를 수 있는 축복 가운데 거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이 은혜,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고 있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게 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는 표현은 마음가짐을 새롭게 단단히 가지고 깨어있어 말과 행동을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에서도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던 예수님을 시험한 자가 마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가 마귀입니다. 예수님조차도 넘어뜨리려고 했던 자가 마귀예요. 그러한 마귀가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하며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넘어뜨리려고 한 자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까? 우리도 넘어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시험에 들어 넘어지게 하고자 할 것입니다. 진리로 마음의 허리를 단단히 동이고 근신하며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는 그런 축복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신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에 아주 자주 언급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할 이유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는 속되거나 불경건한 것으로부터 분리되었다, 구별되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어둠이 조금도 없으십니다. 정결하고 순결하며 흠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자비와 긍휼과 공의와 사랑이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 백성의 자녀된 우리에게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사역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하고 명령하고 계시는 거죠. 내가 거룩하다. 그러니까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당연히 하나님 뜻을 따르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지. 사도 베드로께서는 본문 십칠 절에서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 실상은 이 땅에서 외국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의 본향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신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 사는 나그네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나그네가 아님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무렇게나 그냥 뭐 나그네면 그냥 여기서 며칠 머물고 또 며칠 있다가 다른 데 가서 며칠 머물고 뭐 그래서 그 모양이 남루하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나그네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가야 할 나그네예요. 본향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갈 사람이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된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지. 우리는 외모로 보시지 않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외모로 보시지 않았다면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나그네 사는 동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을 떠날 수가 없어요. 어디를 가도 하나님 계십니다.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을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잖아요. 어디 가면 하나님이 안 계실 것 같습니까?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은 없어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외모만 보시는 분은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살아야 한다, 이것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넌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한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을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세 고통하는 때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쭉 열거하신 다음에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들과 함께 있지 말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거지요. 이 같은 자리에서 네가 돌아서라는 말씀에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기 위해서 단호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사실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개혁주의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단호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거룩할지어다 하는 명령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묵상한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이 말씀은 꼭 순종해야 될 명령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께서는 본문 십팔 절로 십구 절에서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본문 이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 말씀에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가 뜨겁게 서로 사랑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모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외 없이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대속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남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우리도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마땅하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계명으로 주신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신 명령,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그리스도인들, 개혁주의 성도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께서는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사랑한다는 것 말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말로 혀로 나 사랑해, 너 사랑한다, 사랑한다는 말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마음으로 그리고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사랑하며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개혁주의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그런 성도란다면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힘써야 됩니다. 아, 내가 왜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되지? 왜 저 사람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인데 저런 사람을 사랑해야 되지? 아니, 저런 사람을 사랑할 바에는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싶어요. 얼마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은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할 때 사랑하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저 사람이 사랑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먼저 사랑하려고 할 때 서로 사랑하게 되겠지요. 저 사람이 사랑할 때까지 기다리면 저 사람 사랑 안 하면 나도 사랑하지 않을 거잖아요. 내가